지난 18일 감리교 신학대학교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시국선언이 열린 가운데 교수들의 정치적 편향성 논란이 새롭게 제기됐다. 시국선언을 주최했던 학생이 펜앤드마이크 방송에 출연해 일부 교수들의 충격적인 발언을 폭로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다. 감신대에서는 시국선언 전부터 형평성에 어긋나는 표현의 자유침해가 있었다는 주장이 제기됐다. 학교 측은 시국선언 당일 정문을 폐쇄하고 외부인의 출입을 막았으며 취재를 위해 방문한 기자들조차도 출입이 어려운 상황이었다. 이에 시국선언 주최 측이 나서서 기자들의 출입을 도와준 것으로 전해졌다. 펜앤드마이크 방송에 출연한 학생의 증언에 따르면 감신대 정교수 25명 중 21명이 윤 대통령 탄핵을 찬성하는 성명문에 서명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뿐만 아니라 일부 교수들은 수업 중 정치적 중립을 벗어난 발언을 서슴지 않았다는 주장도 나왔다. 특히 한 종교철학과 교수는 시국선언 이전 수업 중 내가 투명인간이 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목을 베고 싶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 공적교육의 장에서 부적절한 발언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다. 또한 18일 시국선언이 있은 후 한 심리학 교수는 우리 학교에 이렇게 극우들이 많을 줄 몰랐다는 발언을 했다고 한다. 이에 대해 해당 방송에 출연한 학생은 그저 탄핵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싶었을 뿐인데 교수님이 학생들을 극우로 낙인 찍었다며 안타까움을 표했다. 감신대 내에서 탄핵을 둘러싼 갈등이 더욱 격화되고 있으며 이번 논란에 대해 학교 측이 어떤 입장을 밝힐지 주목된다. 한편 18일 탄핵 반대 집회가 있은 지 이틀 후인 오늘 20일 감신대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릴 예정이다.